안녕하세요. 영등포 솔라룩스입니다. 차량이 올뉴말리부 모델이고요. 자, 지금 이 마이링크 메인 화면에서 내비게이션이랑 디엠비를 눌러도 반응이 없고, 그 다음에 아래쪽에 있는 유에스비 포트에서도 전혀 인식이 되지 않아요. 유에스비 포트 인식이 안 되면 기본적인 뭐 데이터를 실행을 할 수가 없는 것도 있고, 그 다음에 핸드폰이랑 이렇게 연동해서 안드로이드 오토나 애플카플레이 기능을 사용할 수가 있는데 그 두 가지 기능을 사용할 수가 없게 되죠. 요게 이제 이 운전석, 그러니까 핸들 아래쪽에 위치한 이 실버박스라고도 부르시더라고요. 정확하게 내비게이션 셋탑 기능을 하는 부품인데 그 부품이 고장이 나면 이렇게 작동을 하지 않아요. 네. 그래서 마이링크 자체는 작동이 되는데, 켜지긴 하는데 네비, DMB, 유에스비가 인식이 되지 않는 고장이 발생을 합니다. 셋탑 수리를 해야 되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문제가 뭐냐 하면 저희 이제 다른 데서 수리를 하셨어요. 처음에 저희랑 알아보시다가 거리가 좀 있어서 다른 데를 가셔서 수리를 하셨는데, 네, 두 번이나 그쪽에서 수리를 하고도 또 고장이 나셨다고 합니다. 더 이상 이제 믿음이 안 가고 그쪽에서도 뭐 제대로 수리가 안 된다고 해서 기계가 문제라고 기계를 바꾸라고 했다고 해요. 그래서 저희 쪽에 오셨고요. 아, 저희가 이렇게 타사에서 손댄 거를 참 좋아하지 않습니다. 왜냐하면 어떻게 뭐 뭘 건드렸는지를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좀 걱정이 되긴 하는데 일단 탈거해서 한번 상태를 볼게요. 저번에도 한번 이상한 데서 손대가지고 아주 엉망 만들어서 온 경우들이 있었는데, 아, 이게 전문적이지 않으면 할 줄을 모르면 안 건드려야 되는데 뭐 용감하네요. 네, 막 건드리시는 분들이 가끔 있어요. 하여튼 탈거해서 수리해 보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이 말리부 주변으로는 보시면 이렇게 파란색으로 어, 이제 씌워져 있어요. 실링이. 이거를 다 벗겨내야 되는데 제대로 일단 벗겨지지도 않았고요. 그 다음에 칩을 보면은 지금 십오 년도 칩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요 아래쪽에 은색 판넬에 일오오이라고 보이는 게 십오라는 게 연도 표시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 네, 칩을 교환을 안 했어요. 그러니까 계속 칩 교환을 못하는 거죠. 결국은 못, 기술이 없어서 못하고 이 옆에 부분도 제대로 클리닝이 안 돼 있는 상태에서 계속 그냥 가열만 한 거예요. 그러니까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수리를 할 줄 모르는 그런 곳이죠. 네. 탈거해서 수리할 거, 아, 저희는 씨피유 교체해서 수리를 진행할 거고요. 뭐 안쪽에 보드에 문제가 없기를 바라봅니다. 자, 올뉴말리부 수리 잘 끝났고요. 이제 유에스비 케이블 이렇게 연결해서 안드로이드오토 기능 작동됩니다. 네, 제 걸로 연결해봤는데 잘 동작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도 디엠비도 다행히 잘 작동이 되고 있어요. 뭐 업체에서 reheating이라 그래서 재가열만 계속 해가지고 수리를 한번 해보려고 했던 것 같은데, 네, 칩 자체가 이상이 있는 경우는 안 돼요. 그래서 이걸 잘 칩을 교체를 해야 되는데 대부분들 칩 교체할 줄 모르는 업체들이 너무 많은데도 뭐 수리한다고 하고 있으니까 문제죠. 이분도 두 번이나 딴 데 가셔서 이제 비용만 날리고 다시 오셨는데 제대로 칩 교환해서 네, 수리하는 게 중요합니다. 저희는 수리하고 나서도 새 제품 구입하신 거랑 동일하게 일 년 동안 보증을 해드리고 있어요. 네, 안드로이드오토, 네비 DMB 다 정상 작동됩니다. 올뉴말리부 이 시, 내비게이션 고장 많이 발생하는데 오시면 저희가 정확하게 진단하고 씨피유 새 걸로 교체해서 고쳐드리고 있으니까 이상 증상 있으면 언제든지 문의 주시고 방문해 주세요. 영등포 솔라룩스입니다.